레전드 왼손 기타리스트 Part2. 앨버트 킹. 블루스 기타의 거장 중 한 명으로 오른손잡이용 Flying V 기타를 뒤집어 현의 배치를 바꾸지 않고 연주하는 독특한 스타일 완성. 대표곡은 Born Under a Bad Sign과 Crosscut Saw. 도일 브래몰 2세. 스티비 레이 본의 영향 아래 성장한 블루스 기반 기타리스트로 기타 줄을 바꾸지 않고 완전히 뒤집어서 연주하는 독특한 스타일의 연주자로 대표곡은 Mama Can Help You와 Green Light Girl이 있습니다. 쿠니 타케우치. 일본 출신의 전설적인 왼손잡이 기타리스트로 블루스와 록을 기반으로 한 뛰어난 테크닉과 감성적인 연주로 유명합니다. 대표곡으론 I'm Your Man과 Blue Magic. 오마 로드리게스 로페즈. 더 마스 볼타와 앳 더 드라이브인에서 활동한 실험적인 기타리스트로 공격적이고 실험적인 사운드로 유명하며 대표곡은 Initiatic ESP와 The Widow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